횡령·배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임직원 교육 명령은 내렸나요? 판결문에서 판사가 임직원 대상 법규 준수 윤리 강령 내부 회계관리 제도 교육 명령을 어떻게 명시했는지 확인하고 교육 대상 내용 횟수 이수 기한이 구체적으로 기재되었는지 살펴봐야 하며 교육 이행 감독 절차와 미이행 시 제재 방안이 충분히 마련됐는지 검토해야 합니다. 교육 범위가 불충분하다면 상급심의 항소를 통해 교육 항목 보강 및 감독 체계 구체화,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고 회사 측은 교육 커리큘럼 강사 선정계획서 교육 이수 증명서를 제출해 이행 의지를 강조해야 하며 피해자 측은 내부 감사 보고서 재발 방지 전문가 소견서 피해 발생 원인 분석 자료를 보강 제출해 임직원 교육 명령의 필요성을 강조함으로써 공정하고 실효성 있는 사법 절차와 조직 개방 대책이 확보되도록 해야 합니다. 배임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임직원 교육 명